와. 점검을 한번. 많이 아쉽네. 짜잔. 경사가 더 높아졌어.
어. 아, 이거 뭐야?
아, 안녕하십니까.
사전 모임 뭐 그 영상인가?
그렇지.
카페에서 대본 보고 뭐 그러고 있어.
대본?
음, 들어온 것들 몇 개 좀
뭐, 뭐, 뭐 들어왔어?
로맨스도 있고 약간
음.
심리물 같은 것도 있고.
편집은 다 끝난 거야, 드라마?
음, 편집은 일단 다 해놨, 해놨고 씨지할 것들 체크하면서 배우들 녹음할 거 녹음하고.
형 국제운전면허 있지?
어, 안 그래도 지금 그거 보고 있었어.
나 국제운전면허증이 기간이 다 됐더라고.
음, 구청, 구청 가서 받아야 되는 거지.
인터넷. 근데 최소 칠 일 걸린대.
어, 어,
오늘 들어가 봤는데. 그래서 그냥 인천공항 가서 하려고. 형 호주를 가본 적 있나?
음, 신혼여행.
언제? 신혼여행 호주로 갔어?
음, 브리즈번, 골드코스트 거기.
어디? 아, 진짜?
그 다음에
나 왜 이걸 이제 알았지?
시드니, 그 다음에 케언즈 이렇게.
내가 브리즈번에서 일 년 있었잖아.
음, 서퍼스 패러다이스.
그치, 서퍼스 파라다이스랑 반반 해가지고.
음, 오페라 하우스 앞에서
응.
그 fish and chips 먹고 그게 다야.
나는 오페라하우스를 가본 적은 있는데 그냥 스쳐 지나갔어. 시드니까지 갔는데 돈이 없는 거야. <laughs> 가는데 돈을 다 쓴 거야.
음,
그 그냥 슈퍼에서 레밍턴이라고 그 케이크 있어.
음, 음,
호주인들이 먹는 케이크가 있는데 그거 사 먹고 그냥 버틴 거지. 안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 오페라하우스 앞에 보면 카페 있잖아.
어,
거기서 맥주 마시는 사람들이 그렇게 부러웠어.
그지. 비쌌던 것 같아.
어. 그거 사 먹을 돈이 없어가지고.
솔직히 피시앤칩스 거기서 먹은 게 별로 맛이 없었어.
피시앤칩스는 원래 맛이 없어.
음, 원래 맛이 없지. 캥거루 고기였나? 그냥 뭐 그거랑 악어 고기랑 먹었던 것 같아.
응. 안 먹어봤어. 아니, 소고기가 있는데 그걸 왜 먹어?
Kangaroo, crocodile, emu.
우리 지금 가려는 에어즈락을 되게 가고 싶었는데 참 거긴 가기 힘든 곳이더라.
음,
시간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타이밍도 그렇고.
그치. 거기는 작정하고 가야 되잖아.
그래 이번에 작정을 한 거야. 그래서 고프로 하나 줄 테니까 형도 좀 하나 좀 찍어줘.
음, 음,
서브캠으로.
음.
몸값 비싼 드라마 감독을 <laughs> 내가 <laughs> 이렇게 서, 서브 철감으로 쓰다니. <laughs>
아, 내가 또 기가 막히게 찍지 또. 아, 또 언제 가겠나 싶어서 가는 거야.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버킷리스트니 뭐, 뭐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꼭 읽어봐야 할, 언제 할 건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 그냥 올해부터 하나씩 한번 해보자 라고 했을 때, 그러면 내가 제일 간절하게 가고 싶었던 곳은 어딜까?
맞아. 데드라인을 정해줘야 마감을 하지. 음,
그러면 딱 몇 개 안 떠오르거든.
음. 나는 갈라파고스.
거기도.
더 오래 걸리잖아. 비행기를 세 번인가 갈아타야 돼.
어.
예상 날씨는
그렇게 덥지도 그렇게 춥지도 않은 날씨던데? 거기는 지금 가을이잖아.
음, 가을이 되어가고 있지. 십사 도에서 이십육 도 정도.
형, 난 그것도 샀어. 방충망.
아, 파리, 파리망?
어, 파리 많다고 그래가지고.
음. 이 보세요. 옷에 달라붙은 파리들.
어제 비자 신청했다.
나는 그걸 신청하니까 바로 그날 승인이 나더라고.
나도 어제 바로 왔어.
음,
그거 보면 칠십이 시간 내에 회신을 준다고 했잖아.
음,
야, 이거 늦게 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싶었는데 뭐 바로 오더라고.
음. 그 다음에 위그.
네, 출국하기 하루 전날이고요. 저희는 대한항공을 타고 갑니다. 마일리지가 좀 남아서 프레스티지석을 예약을 했는데 이렇게 기내식을 사전에 주문할 수 있다는 카톡이 왔어요. 이게 엊그저께 온 건데 바쁘다 보니까 이제 확인을 못하고 있어서 출발하기 이십사 시간 전까지 주문할 수가 있다고 해서 부랴부랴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그래서 기내식을 한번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기내식 사전 주문하기를 누르면 이렇게 대한항공 앱으로 연결이 되고요. 여기 보면 제가 예약한 어, 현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름을 선택을 하고 기내식 선택, 기내식 사전 주문 메뉴가 있네요. 한식, 양식 이렇게 있고 사전 주문 시에만 서비스되는 메뉴가 따로 있어요. 중식을 먹어보겠습니다. 굴소스의 광어 요리. 아침 식사로는 그레이비 머쉬룸 소스의 닭고기 구이를 예, 신청하겠습니다. 아, 돌아올 때는 기내식 사전 주문 제공 노선이 아니라고 하네요. 이렇게 신청 내역이 나오고요. 신청 완료. 그리고 시드니로 오가는 왕복 항공권을 저는 마일리지를 사용해서 총 삼십육만 원 정도를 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티켓에 있는 영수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일리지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운임은 없고요. 세금이 십칠만 원 정도가 나오고 유류 할증료가 약 십구만 원 정도가 나와서 제가 낸 돈은 총 삼십육만 천삼백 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십이만 오천 마일리지가 깎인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마일리지 사용 없이 일반적인 항공권 비용이 얼마인지를 한번 볼게요. 바로 내일 출발이라 그런지 대한항공은 안 나오는데 다른 항공의 항공료를 보니까 아시아나 같은 경우에는 예, 왕복 제일 저렴한 게 사백오십만 원 정도. 예, 이 정도 비용하는 항공권을 예, 마일리지를 사용하면 거의 뭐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가격으로 예매를 할 수가 있고요. 근데 물론 마일리지 예매를 언제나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항상 티켓이 거의 없어요. 내가 원하는 일정에 맞춰서 티켓팅을 하는 게 거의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마일리지로 예약을 할 시에는 굉장히 좀 시간적인 여유를 오래 갖고 예, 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공항에 왔습니다. 예, 이제 출발하려고 하고요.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로 왔어요. 일단 국제운전면허증이 어, 기간이 만료돼가지고 지금 면허증부터 만들어야 되고 이 층으로 가야 돼요. 국제운전면허 발급센터는 칠 번, 칠 번 쪽으로 가면 되네요. 아, 여기 국제운전면허 발급센터에 왔는데 문이 닫혀 있어요. 아, 토요일 일요일 휴무입니다. 그렇다면 이거 운전을 민 감독님 혼자서 계속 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국제운전면허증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인근 경찰서에서 발급해 두시기 바랍니다.
어, 어, 뭐지?
형, 문제가 생겼어. 내가 아니, 국제운전면허증을 하러 갔는데 주말이라 문을 닫았어.
비행기가 안 뜬대? 어, 어, 안 된대? <laughs> 내가 하면 되지 뭐.
<laughs> 어, 그래서 형이 <laughs> 다 해야 돼, 운전을.
그래.
난 체크인을 했는데 일단 가자.
그러지. 응.
대한항공 프레스티지석은 A 카운터에 이렇게 따로 체크인하는 곳이 있는데요. 줄이 좀 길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안 하고 저쪽 그냥 일반 창구에 사람이 없길래 거기서 바로 후딱했습니다.
환전은 했어?
환전은 안 했는데 그냥 트래블 월렛, 어, 그냥 거기다 이체시켜 놓으려고.
나도 트래블 월렛으로 해, 했거든?
그러면은 그냥 현지에서 뽑으면 되니까. 내가 뒤져봤는데 이천팔 년도에 쓴 호주 동전이 있더라고.
어. 어.
그래서 그거 가져왔어. <laughs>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어디 쓸 수 있는지 보자.
<laughs> 어.
안 바뀌었겠지?
탑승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KAL 라운지로 갑니다.
아, 저쪽이네. 아, 저번에 여기 왔을 때도 너무 사람이 많아서 힘들었었어.
음. 아, 그렇군.
프레스티지 라운지라고 해서 좀 한산할 줄 알았더니 사람이 너무 많아.
음. 음. 랩탑 충전을 해야 돼서 충전구 있는 데가 필요해. 뭐 과일도 있고 치즈.
아, 비빔밥을 이렇게 해서 먹을 수가 있구나. 아, 이렇게 외국 사람들이 보면은 우린 비빔밥만 먹고 사는 줄 알겠어. 비빔밥 사실 그렇게 잘 안 먹는데. 샌드위치인가 봐. 지금 사실 음식보다 제일 먼저 필요한 게 이겁니다. 그, 와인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대한항공이 요번에 그 일 등석 없애고 프리미엄 이코노미?
음.
그거 이제 늘, 그걸로 이제 늘린다고. 그 첫 기종이 지금 오늘 우리가 타는 비행기야.
아, 그래?
루프트한자 프리미엄 이코노미 타봤는데 괜찮더라고.
음.
일단 여기 legroom만 넓어도 아, 갈만해.
그럼 음.
응.
설계를 바꿔서 그 legroom을 더 만들 수는 없나?
공간이 한정적이라 안 되겠지.
그냥 앞뒤 간격을 넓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면 좌석을 이렇게 일자로 놓는 게 아니라 대각선으로 놓으면 뭐가 그런 게 더 생기지 않나?
응. 응. 대각선으로 멀미하지 않을까? <laughs> 옆으로 간다 이러면서.
그러려나?
멀미가 형 왜 나는 줄 알아?
의도하는 방향과 물리적으로 움직이는 방향이 다를 때에 나는 거잖아.
응. 그렇지. 그러면서 몸은 그거를 어떻게 인식을 하냐면 침입자가 들어왔다고 인식을 하고 비상 신호를 쫙 내리는 거야.
응. 어. 음.
그래서 토하는 거야.
음.
그래서 그거를 잘 느낄수록 몸의 기관이 잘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는 거야.
필요하신 거 있으세요?
뭐 먹을까 보고 있어요.
아, 천천히 골라주세요.
<laughs> 네. 고맙습니다. 그래, 여기 앉자.
나름
응. 안주 대령이에요.
이렇게 하고 기내식도 먹겠지?
그 기내식 보니까 이만큼 나올 것 같더라. <laughs> 그림 보니까. 라운지에서 대강 저녁을 먹고 게이트로 가고 있습니다. 밤비행기 타고 유럽 공항에 온 듯한 느낌.
음. 맞네. 트랜스퍼를 기다리며.
어, 그 정도로 한적하네. 그러니까 세계 어딜 가도 인천공항만큼 좀 깔끔하고 좋은 데는 없는 것 같아. 이스탄불의 터키항공 정도?
특히 어, 이스탄불 공항은 좋더라.
응. 어, 그거 얼마 전에 새로 지었거든.
어, 깜짝 놀랐어.
지금 탄 비행기는 보잉 칠칠칠 시드니입니다. 다리를 이렇게 쭉 뻗고 갈 수 있도록 아주 편안합니다. 물이 놓여져 있었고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줘요. 음, 기내에서 신을 수 있는 슬리퍼, 헤드폰, 그리고 뭐 각종 어메니티들이 들어있는 요 파우치인데, 뭐 보통 명품 회사나 이런 회사들이랑 협업을 많이 하죠, 항공사들이. 어, 대한항공은 그라프랑 협업을 해서 이걸 만들었네요. 이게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영국에 있는 되게 유명한 보석 브랜드죠. 남쪽으로 거의 쭉 내려가는 코스라서 시차는 막 그렇게 나지는 않은 편이에요. 한두 시간 정도. 비행 시간은 약 한 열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이건 이제 시트 포지션을 바꾸는 버튼인데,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발받침대까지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하게 그러고 오르면 이제 완전히 눕게 되겠죠. 편한 자세가 돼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누워서 가는 겁니다. 편하게 자면서 갈 수가 있어요. 그 기내식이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하얗게 레스토랑처럼 깔아줬어요. 에피타이저가 나오고요. 샤르도네 화이트 와인 시켰습니다. 제가 저녁 식사로 생선 요리를 시켰기 때문이죠. 좀 전에 화장실 갔다 오면서 그 주 어메니티를 좀 써봤거든요. 괜찮아요. 뭐 파우치에 지갑 굉장히 보고 있습니다. 안대가 있고요. 핸드크림, 립밤이 있습니다. 향수가 들어있습니다.
귀마개가 이렇게 있고요. 아, 이게 아주 훌륭했어요. 마비스 코코넛 치약이랑 칫솔이 들어있는데 이 칫솔이 아주 그냥 예, 괜찮았어요. 지금 퀸즐랜드주를 지나고 있습니다.